지를까? 담배 하나만 필게요 형님들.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 진짜. 아, 이게 휘장이 돈으로 안 되니까 존나 열받아. 뭐 사지도 못하고 병신 같은 거 명코만 계속 빨아먹고. 아, 별맹이장 가자. 제발. 아, 빨. 아, 빨려나! 좀 되라 좀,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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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개새끼들, 진짜. 아, 이 개새끼들, 나 몇 번째야, 진짜. 아, 씨. 지를까? 담배 하나만 필게요, 형님들. 아, 진짜 너무 열받는다, 진짜. 아, 이게 휘장이 돈으로 안 되니까 존나 열받아. 뭐 사지도 못하고, 병신 같은 거, 명코만 계속 빨아먹고, 아. 아. 와, 아, 형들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아, 너무 아, 죄송해요, 형님들. 아, 너무 열받아, 휘장. 아.
떴다. 제발 라구드, 제발 라구드. 라구드 드리아데 너만이 멘징이다. 라구드 드리아데 너만이 멘징이다. 제발, 제발, 제발 라구드 드리아데 멘징의 기회를 줘. 제발. 오! 오! <laughs> 멘징 나이다. 좋았어. 존나 많이 올라간다. 물방 3, HP 50 미쳤어. 마방 2 지렸어. 멘징 성공했어. 아, 제대로 멘징했다. 아, 좋아. 야, 이제 휘장만 희귀 올라가면 160방이다. 5급 4강인데 라구드로 멘징했습니다, 형님들. 영혼 끌어 모아서 다 갖다 바쳐가지고. 근데 나 파장 28만 다이아 들었거든요. 강화까지 해가지고. 근데 이거 맞냐? 28만 다이아짜리 파장 날리고 휘장 병신되고. 라구드 하나 채웠으면 이득이겠지, 형들? 이득이겠지? 이득이겠지? 이제 저것만 나오면 돼. 드리아데. 어떻게 드리아데가 안 나오냐? 나 드리아데만 뽑으면 진짜 많이 올라가는데. 드리아데를 뽑으면요, 이만큼 올라가요. 드리아데가 reduction 3에 HP 60에 원거리 데미지 2, 원거리 데미지 1, 원명 2. 드리아데 빵꾸 이거 진짜 크다. reduction이 3이 늘어. 3. 너무 뽑고 싶어요. reduction 3. 아, reduction 3을 못 채웠어. 이거 진짜 큰데 3. 그래도 빵꾸 채웠으니까.
커피값.
그래도 멘징했다, 형들. 인정?